당뇨왕.
안녕하세요, 당뇨왕입니다. 오늘은 샤인머스켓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요거 지금 크기는 한 요 정도 돼요. 굉장히 크죠? 한 손바닥 한 두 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크기의 샤인머스켓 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지금 보니까 영양 정보는 100g당 당 함량이 한 16g 정도 들어간다라고 돼 있는데, 식이섬유가 한 1g 정도 된다고 하고 나머지 단백질이나 지방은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200g 정도 먹으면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되게 커가지고 글쎄 몇 개를 따야지 200g이 나올지 그거를 한번 봐야겠네요. 일단은 200g이 몇 알이 되는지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샤인머스켓 한 송이 총 중량은 1kg가 조금 넘게 나옵니다. 네, 지금 12알을 떼가지고 무게를 재보니까 딱 200g이 나오네요. 205g 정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한번 먹어볼 텐데요. 지금 식전이라 가지고 먹고 나서 바로 또 약을 먹고 이런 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샤인머스켓 205g 먹기 전 혈당은 132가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공복 상태가 1시간 반 정도 이상 되다 보니까 약간 좀 높아진 상태죠. 먹고 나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오늘 첫 끼니만큼 바로 약을 먹어주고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샤인머스켓 먹고 30분째 혈당은 206이 나왔습니다. 지금 거의 한 70 정도 올랐는데요. 상당히 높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식전 혈당이 높았으니까 약간 좀 높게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또 약간 예상했던 정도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은 약을 먹긴 먹었습니다만 어쨌든 초반 상승세는 꽤 가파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어떻게 되는지 30분 뒤에 또 보겠습니다. 1시간째 혈당은 194가 나왔습니다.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. 30분째에서 한 10 정도 떨어졌는데, 이렇게 되면은 30분째가 제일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약간 뭐랄까 그 주스 같은 거 액상으로 된 거 먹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는 한데, 글쎄, 아무래도 약간 먹으면서 보니까 확실히 좀 그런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수분감이 되게 많이 느껴지고 그 식이섬유라고 할 게 이제 껍질밖에 없긴 해가지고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. 글쎄, 어떻게 될지 계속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시간 반째 혈당은 172가 나왔습니다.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한 20 정도 내려갔죠. 1시간째에서. 그래도 꽤 높은 수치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약간 주스 같은 느낌으로 먹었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좀 내려가 주긴 해야 되는데 약간 또 그건 아니고 좀 끌어가는 느낌으로 1시간 반째까지는 높게 좀 뜨고 있습니다. 글쎄, 뭐 들어간 당량 자체가 좀 많고 아무래도 아침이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여기서 또 얼마나 더 내려갈지 30분 뒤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시간째 혈당은 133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한 40 정도 1시간 반째에서 내려갔는데요. 이제는 거의 식전 수준으로 내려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아침에 또 공복 상태가 약간 높아져 있었고 거기서 또 약을 먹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것보다는 좀 더 내려가야지 이제 좀 평정 상태가 들어간다라고 하겠는데 요거는 좀 높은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반 그냥 당으로만 된 거 먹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과일 먹은 거 치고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. 아무래도 껍질 같은 거에 이제 식이섬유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살짝 끌어주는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. 어쨌든 샤인머스켓이 요즘 좀 Brix가 낮아졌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꽤 달았고 이게 지금 이렇게 약간 높게 나오는 걸 보니까 제가 봤을 때 한 150g 정도 먹었으면 그나마 좀 먹을만 하겠다, 아침 대용으로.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물론 이제 샤인머스켓만 먹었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. 아무튼 앞으로는 좀 한 100g 정도 그냥 이것만 먹을 때는 먹는 게 좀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결과였습니다. 아무튼 이번 결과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